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새우 요리, 그 중에서도 공셰프이 가장 좋아하는 식재료를 넣는데 뭔지 아시죠? 쪽파와 라임 버터 소스입니다. 무엇을 곁들인? 새우를 곁들인. 거기다가 포만감까지 추가시켜야 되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빵 조각들, 말라 비틀어진 거 있죠. 뭐 바게트, 식빵. 저는 오늘 베이글이 남아가지고 베이글을 사용하지만 여러분들 원하는 어떤 남아있는 빵을 곁들여도 문제없다. 왜? 말라 비틀어져도 돼요. 소스가 그 아이들을 촉촉하고 고소하고 기름지고 정말 누가 먹어도 천상계의 요리를 만들어줄 테니까. 갑니다. 자, 첫 번째 새우. 새우는 저 냉동새우 그냥 해동한 상태입니다. 껍질이 있는 상태로 써도 되고, 여기다가 향긋한 올리브오일. 자, 올리브오일을 자, 넉넉하게 향긋한 아이로. 여기다가 기본적인 밑간 그냥 맛소금 솔솔솔솔솔솔솔솔. 그 다음 후추. 소스에서 간이 따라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 간을 세게 한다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밑간을 한다. 이렇게 톡 톡 톡 톡 톡 이렇게 버무려도 되고, 젓가락으로 이렇게 버무리세요. 자, 이렇게 버무려서 어우, 이렇게 해서 뭔가 기름을 두르지 않고 이렇게 버무려진 새우를 그냥 그대로 굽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투하하기 전에 자, 식재료를 먼저 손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쪽파 흰 부분 항상 많이 남으니까요. 송송송. 오늘 소스는 쪽파 흰 부분과 마늘, 양파가 향을 더해줄 겁니다. 좀 입자가 있게 써세요. 너무 얇게 말고 이렇게. 그래야 소스가 훨씬 더 풍성해져. 보기가 좋아요. 자, 이렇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 양파. 자, 이렇게 해서 적양파. 그냥 일반 양파 사용하셔도 됩니다. 샬롯 있으면 더 좋아요. 그리고 깐마늘. 새우 하나당 마늘 하나 정도가 들어가야 돼요. 약간 좀 감바스의 크리미하고 buttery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큼지막하게 이렇게 툭툭 자르세요.
마늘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
마늘이 넉넉하게 들어가줘야 돼. 한 10알 정도 들어가야 돼. 그래야 새우가 외롭지 않아. 새우 옆에는 항상 마늘이 있어야 되거든. 이렇게 준비가 된 다음에 새우를 굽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조리가 순서대로 원활하게 탁탁탁탁탁탁 한다. 자, 이제 새우를 굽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대로 투하. 뭔가 센 불로 색을 막 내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익힌다. 자, 이렇게 노릇하게 새우가 다 익으면, 자, 새우는 덜어 놓는다. 자, 여기다가 자, 올리브오일을 조금만 더 부어주세요. 마늘 좀 사이즈가 크니까 자, 마늘을 먼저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지 않은 불로 마늘을 천천히 향긋하게 익혀낸다. 어우, 향긋해라.
자, 이렇게 마늘이 노릇하게 한쪽 면이 색깔이 나면, 자, 쪽파.
짜잔.
자, 쪽파가 저렇게 숨이 죽으면, 자, 양파. 자, 이렇게 양파까지 숨이 죽으면 이제 뭐가 들어간다? 물 반 컵. 그리고 라임이 들어가야 돼. 라임은 이렇게 문질러서 주스가 좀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라임 zest는 도마에다가 좀 미리 갈아 놓는다. 이렇게 반 개 정도만. 주스를 짜고 나서 라임 이 zest를 갈기가 쉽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미리 갈아 놓는 게 좋아. 자, 이렇게. 자, 놓고 라임 주스는 하나 다 짠다. 꽉! 라임 주스 한 개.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 만기가 좀 신맛이 좀 덜하더라도 참아. 자, 이렇게 놓고 끓인다. 자, 여기다 이제 간을 해야 돼. 오늘 간을 뭐로 한다?
짜잔.
약간의 그 치킨, 액상 치킨 스톡 있지? 그거로 가볍게 간을 하고 이제 끓여. 자, 이렇게 끓어오르면 이제 버터를 넣어야 돼. 마지막 마무리해야 되니까 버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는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요 정도 잘 녹을 수 있게끔 약간 조금 작게 잘라. 이렇게 잘라서, 자, 불을 끄세요. 이제 불을 끄고, 자, 버터를 하나씩 넣어. 이렇게 버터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그럼 맛있어져. 요 잔열 가지고 유화시킨다. 에뮬전. 그리고 마지막은 뭐다? 자, 쪽파 넣고 나서 다 일어나서 잔열 가지고 섞어. 소스가 되게. 이제 농도가 나기 시작할 거야. 그리고 마지막 간은 소금 후추로. 지금 치킨 스톡을 가볍게 넣었거든. 이렇게 차가운 버터를 넣어야지 이렇게 농도가 유화가 잘 돼. 그래서 막 녹아있는 버터를 넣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버터 주간.
뭐요? 버터 소스. 향긋한 쪽파 라임, 은은한 산미. 이게 좀 느끼할 것 같은데 버터가 많이 들어가서 라임 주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안 느끼해. 그게 포인트야. 이제 라임 말고 보통 이제 레몬 버터 소스라고 있어. 레몬으로 제일 많이 해. 왜냐면 사실 더 시중에 구하기 쉽고 더 익숙하니까. 자, 끝났어. 이제 이러면 맛을 보세요. 아직 맛을 안 봤으니까. 맛있어. 끝났어. 여기서는 이제 소금 간은 나의 취향에 맞춰서 간이 다 다르니까. 그리고 중간중간에 후추도 좀 넣고. 그래서 맛을 보고 나서 이제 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수셰프가 좋아하는 맛까지 왔는지. 아, 끝났다. 자, 플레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먹다 남은 빵 굳이 데피지 않아도 돼요.
아니요.
찢어. 막 찢어 이렇게. 그래서 바닥에 깔아 이렇게. 그냥 먹다 남은 바게트, 식빵, 이런 베이글 이런 것들 있죠? 한 반 개 정도면 충분해. 자, 그리고 그 위에 새우. 그 새우에서 나온 주스 이런 거 버리면 안 됩니다. 소스로 직행.
이렇게 넣어서 다시 한번 섞어주고, 자, 그 완성된 소스는 요 위에다가 그냥 그대로 부어주세요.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 이렇게 넉넉하게 이렇게. 그러면 바닥으로 소스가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되냐? 빵이 이 버터 소스에 젖어버리거든. 나중에 새우를 다 먹고 나서도 진짜 빵이 맛있다. 아, 근데 약간 좀 아쉽다. 레몬이 아까 전에 하나 떨어져가지고 못 참지. 레몬 더 뿌려야 돼. 레몬 하나 더. 레몬? 레몬이 아니라 라임 하나. 라임 어차피 이렇게 살짝 좀 약간 시들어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 더 뿌리자. 자, 라임 주스는 못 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은 뭐다? 자, 아까 갈아놓은 라임 제스트를 향긋하게 송송송송송송송송 뿌려가지고 미친 폭발적인 향수를, 아로마를 주고 끝낸다. 뭔가 라임만 들어갔는데 뭔가 되게 약간 태국 갔었을 때 라임 주스 가지고 라임 껍질 가지고 뭔가 라임 이파리 가지고 뭔가 만든 그런 음식의 약간 flavor가 솔솔솔솔 막 이렇게 길거리를 따라서 약간 흘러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 느낌이 나. 근데 맛은 태국의 느낌이 아닐 거 아니야. 왜냐면 라임 말고는 다른 게 안 들어갔으니까. 오, 향긋해. 우선은 먹기도 전에 향으로 끝났다. 응? 응? 진짜 간단한데 너무 맛있는데? 밑에 이제 빵이 젖어 있단 말이야. 이렇게. 굳이 빵을 굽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이렇게 촉촉해진다고. 버터에 흠뻑 젖어가지고. 와. 특히 베이글이 뭔가 약간 좀 껍질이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안쪽은 젖어가지고 폭신한데 겉에 쫄깃쫄깃한 부분이 씹히니까 베이글이라고 얘기 안 하면 뭔지 물어볼 것 같아요. 야, 여기 생강만 들어가면 약간 타이 음식 같은데? 와, 심플한데 진짜 맛있어. 이 요리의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 버터를 조금만 넣어야 된다. 아셨죠, 여러분? 다른 거는 공격 셰프가 얘기한 대로 그냥 진중성 있게 요리하되 마지막에 욕심을 좀 비우세요. 원래 넣고 싶은 양의 버터를 저처럼 반으로 줄여야 돼. 그래야 하이엔드 음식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셰프. <laughs> 맛에 취했다.